오늘은 혹시 제 목소리 들리죠? 제가 컴퓨터를 밀어 가지고 제가 이 에러 때문에 컴퓨터 포맷하고 윈도우 세팅까지 다 지금 새로 한 상태입니다. 결론은 3D 프로그램에서의 문제입니다. 유니티에 가면 대부분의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게임을 만드는 분들이나 특히 이제 게임 쪽은 굉장히 이게 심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제페토도 핸드폰 어플이고 게임이잖아요. 똑같은데 이 mesh를 불러왔을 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에러가 있습니다. 이런 에러. 유니티로 가져오면 이렇게 지금 import FBX warning 이라고 그래서 그 object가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걸 무시하고 그냥 보냅니다. 보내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제페토 검사를 할 때 바로 에러가 나면 승인 거부가 됩니다. 근데 이제 승인이 났을 경우에 특정 캐릭터의 이제 뭐 world나 어떤 이런 다른 쪽에 갔을 때 그 옷이 보이지 않는 에러가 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알아본 걸로는 게임 제작하시는 분들은 이 에러가 나버리면 게임 안에 갔을 때 아예 object 자체가 보이지 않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러는 무조건 없애줘야 됩니다. 뭐 그냥 해도 뭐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에러를 없애는 방법, 그러니까 제가 구글에도 많이 찾아봤지만 정확한 답변들이 없고 왜 이런 에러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원인적인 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일반적으로 원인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삼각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우선 블렌더에 가서 지금 이거는 제페토 template이죠. Mesh를 이렇게 보면, 자, 모든 mesh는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polygon으로 이렇게 사각형입니다. 하지만 원래 3D 프로그램에서는 항상 삼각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face에도 보면 triangle face라고 있습니다. 요걸 해버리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바뀌어요. 예. 근데 지금 보시면 바뀌는 데가 있고 안 바뀌는 데가 있고 그렇죠. 여기 보시면 다시 triangle face 하면 이렇게 바뀌는 데는 있고 안 바뀌는 데는 또 안 바뀌고, 3번으로 해볼게요. Face로 해서 제가 지금 컴퓨터를 밀어 놔 가지고 막 키도 바뀌고 막 지금 난립니다. 조금 버벅거리더라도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이래요. 그래서 블렌더에서는 이 삼각형이 잘 안 될 때는 여기 보시면 포크라고 있어요. 포크를 해버리면 이렇게 다 삼각형으로 다 나눠집니다. 예, 정확하게. 다만 포크를 잘못하게 되면 이 용량을 체크해 보면 용량이 늘어나 버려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되니까 포크를 해야 될지 아니면 트라이앵글을 해야 될지를 잘 확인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삼각형이 됐죠. 그리고 이 template은 원래 이 polygon triangle 개수가 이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로 가지고 올리면 승인이 안 됩니다. 아예 올라가지도 않고요. 예. 우선은 제가 이걸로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조건 삼각형으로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고 삼각형으로 mesh를 우선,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하고 나면 다시 또 예를 들면 작업을 할 때, 자, 트라이앵글로 바꿨다가 다시 quad로 바꾸면 정확하게 quad로 바뀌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안 바뀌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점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런 선들이 이렇게 살짝 살짝 보입니다. 제가 이게 자, 엣지 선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했는데, 자, 기본적으로 해서 그 제페토로 유니티로 넘길 때 이렇게 세 개를 선택을 해서 export 하시면 되죠. 그래서 export를 하게 되면 유니티에 가면 지금처럼 이런 에러가 나는 겁니다. 자, 해결하는 방법은 처음 모델링 할 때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vertex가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만약에 여기에 자, 모델링 이렇게 했을 때 그 vertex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vertex 하나를 추가를 했을 경우에 이 화면에 보시면 지금 오각형이죠. 오각형, 삼각형, 아, 사각형이 아닌 오각형이 돼버리면 나중에 그런 지금처럼 import FBX 에러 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런 오각형이 안 생기게 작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전체 select를 하고, 자, 순서대로 하게 되면 face를 triangle로 바꿉니다. 이렇게 바꿔주고, 자, 트라이앵글로 다 바뀌어졌습니다. 바꿔졌으면 다시 이제 object mode에서 세 개를 선택을 하고 FBX로 내보내기를 할 때, 자, 이 옵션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옵션을 여기 우측에 플러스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를 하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세팅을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팅을 다 끝났으면 플러스해서 제페토라든지 뭐 유니티라든지 뭐 언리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세팅 값을 저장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내보내기 하면 그 import FBX 에러가 나는 겁니다. 자, select 선택한 object들만 내보내는 걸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뭐 empty랑 카메라, 램프 뭐 이런 게 쭉 있는데 Shift 키 누르시고 armature랑 mesh랑 other랑 이렇게 세 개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위에 있는 세 개는 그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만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둔 상태에서 geometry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자, 여기 아래 보시면 tangent space라고 있습니다. Tangent space가 뭐냐면 이 그 Unity에 가보시면 여기 아래에 잘 읽어보시면 그 여기 보시면 탄젠트라고 있습니다. 탄젠트, 그죠? 탄젠트라고 있고 bin normal, 여기 보시면 normal, 이 두 개가 지금 경고 메시지를 띄우는 겁니다. 그래서 tangent space가 없다 이런 말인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삼각형이 아닌, 사각형이 아닌 면이 object에 존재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tangent space 체크를 해주고, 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세팅을 했으면 여기 플러스를 눌러서 저처럼 이렇게 제페토라고 하든지 뭐 Unity라고 하든지 이름을 만들어 주면 되겠죠. 만들어 주고, 자, export를 하는데 여기에 그대로 자, export를 하겠습니다. Export 하시고 Unity에 가보면, 자, 들어왔죠? 들어오면서 아래쪽에 지금 경고 메시지가 사라졌죠. 보셨어요? 분명히 있었는데 자동으로 없어졌죠. 그래서 자, 이거는 제페토로 converting 해봐도 압니다. Converting을 이렇게 해서 convert를 눌러보면 이제 경고 메시지가 아예 안 뜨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제페토로 갔을 때 정확한 그 mesh 작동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오늘 또 하나의 제가 팁을 알려드리면 이런 경우 말고 Unity로 이렇게 그 가져오면 그 밴드의 그 우구님인가 누가 한 분이 그 vertex paint를 하게 되면 그 mesh가 그 vertex weight 값이 이상하게 헝클어져서 object가 막 이상한 데로 다 날아가 버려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이런 에러하고 비슷한 겁니다. 어떤 에러인 거냐면 이 UV를 펼쳤는데 제대로 안 펼쳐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UV edit로 갔을 때 3D 프로그램 다 그렇습니다. UV edit로 갔을 때 UV가 여기 지금 이렇게 펼쳐져 있죠. 근데 이게 그 에러 난 object는 UV를 하게 되면 여기 vertex로만 뭉쳐져 있습니다. Vertex로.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모든 작업을 무시하고 새로 해야 됩니다. 새로 해야 되는데 이제 이 object를 어떤 방식으로 새로 하느냐 하면 그 에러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그 에러를 없애려면 Alt P를 해서 얘를 다시 떼내고, 떼낸 다음에 블렌더에서 새로운 큐브를 하나 만듭니다. 새로운 큐브를 하나 만들어서 자, Control A 눌러서 Apply All 해줍니다. Transform All이 된 거죠. 그러니까 모든 변형값에 대한 기본으로 되돌린 겁니다. 그러면 여기 111, 그 다음에 Rotate 값도 000 이렇게 돼 있겠죠. 이 옷을 Shift 키를 눌러서 박스를 선택을 하고 Control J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박스로 기본값이 이 옷도 같이 기본값이 됐죠. 이렇게. 자, Control J를 눌러보면 이 옷을 눌러보면 지금 제페토 값으로 원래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박스에 Control J 눌러버리면 이 박스 값이 가지고 있는 디폴트 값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바뀌어 놓고 박스는 지우는 겁니다. 이렇게 지우고 이 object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에러가 없어집니다. 간단하죠. 예. 이게 간단하게 에러를 없애는 한 가지 팁입니다. 그리고 이 object에 그 vertex paint를 이렇게 칠하고 그런 에러가 났을 때 그런 방법으로 해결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이 mask object 자체를 다시 불러오시면 됩니다. Mask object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mask object를 같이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시면 이 mask object는 제가 삼각형으로 안 바꿨죠. 안 바꿨는데도 유니티에 가보면 에러는 나지 않아요. 그 왜 에러 안 나냐면 mask object는 체크를 안 하기 때문에 이 object만 체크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에러가 뜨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mask object에도 에러가 날 때는 mask object도 마찬가지로 전체를 여기서 face를 triangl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Face를 트라이앵글로 바꿔 이렇게 삼각형으로 면을 다 바꿔주시고 같이 넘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에러가 덜 납니다. 예. 자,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FBX를 내보내면 자, 여기에 탄젠트 값 끄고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유니티 가면 이렇게 오면 바로 에러가 뜨죠. 이 에러를 없애는 방법이 오늘 영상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간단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그 headwear를 또 안 된다는 분들이 몇 분 있어서 다음에는 headwear 관련돼서 한번 또 headwear나 뭐 장갑 이런 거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끝.